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뭐, 예, 아까 전에, 응? 내가 뭐 작업한 거 있잖아. 에스엠 파이브. 그게 현실이야. 열이면 여덟이 일곱이 그렇게 일을 한다니까. 배선 노출은 기본이고, 노출돼서 이제 주름관으로 밖으로 삐져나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쪽으로 물이 타고 와서 이제 차 안으로 유입, 유입되지. 물론 차 이제 이제 트렁크 쪽에 좌우에 이제 물 빠진 곳이 있어서 다행인데, 밑에 보면 잘 열어보면 밑에 물이 다 빠져요. 다 빠져나가서 상관없는데, 내 얘기는 그로 인해서 이제 이게 그 물 빠지는 자리에 흙이 고이거나 물이 제대로 안 빠져주면 이제 거기에 이제, 이제 트렁크가 물이 차는 거지. 이제. 몹시 흥분돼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지. 음. 애무도 안 했단 말이야. 몹시 흥분이 돼, 흥분이 돼 있는 거지. 어, 그래서 이제 내비 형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을 안으로 빼지. 음. 근데 이제 그 주름관 밖으로 빼내면 일은 편해. 겁나 편한데 잘못될 일이 뭐냐. 쇼트가 돼서 후방 카메라만 망가지면 좋아요. 휴즈가 나가면 참 좋은데 이게 재수가 없으면은 어떻게 된다? 휴즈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가고, 그다음 플러스로 내비게이션까지 데미지를 먹어. 어떻게 했어? 영상 이 장치에 쇼트 되면 어떻게 돼? 플러스가 말씀을 하는데 영상이 플러스가 쇼트가, 쇼트가 되면은 내비게이션 전환이 안 돼. 그러면서 딱 죽어버려. 딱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작업 시에 중요한 게 뭐다? 배선 정리이다. 배선 정리는 곧 에이에스가 날 확률을 적게 만들고 하자 생길 요인을 최소화시키는데, 이 개돼지들은 작업을 그렇게 안 하거든. 빨리 끝나는 걸 좋아하니까. 빨리빨리. 맡기는 사람이나 일하는 사람이나 그냥 개돼지지, 개돼지. 그냥 그렇게 일하는 거야. 그게 당연한 줄 알아. 빨리빨리 해달라고 그러고, 이 작업자 또한 빨리빨리 하려고 그러고, 빨리 끝나고 빨리 쉬자 이거지. 월급 월급대로 받아먹고. 그러니까 사장이 기술이 없으면은 그렇게 직업을, 그러니까 지가 기술이 없으면 직원이 그렇게 일을 해도 그게 잘하는 줄 알고 있어. 심지어 사장이나 기술이나 똑같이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 사장이나 직원이나 똑같이 일을 해. 그러니까 심지어 사장이 그렇게 개떡같이 노출되게 아까 주름관 그 잡아라. 그러니까 난 주름관이라고 하는데 주름관 속으로 선을 빼야 되는데 그러니까 쉽게 해서 콘돔 밖에 꽂혀 나와 있다 보면 돼. 어, 콘돔 밖에 꽂, 꽂혀 나와 있는 거야. 피임을 한다면서 콘돔 밖에 꽂혀 나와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이렇게 쓰는 거나 마찬가지지. 이게 바로 개돼지 스타일의 현실이다. 대한민국에는 이 개돼지들이 작업, 많이 작업을 해. 그러니까 그 개돼지, 개돼지 작업을 하니까 싼 거야. 싼 맛에 쓰는 거지. 어. 그러니까 싼 맛에 일을 하고 단타로 치고 나가 빠지니까 그게 문제야. 근데 그 집은 이제 빨리 문 닫고 떠나는 거지. 어. 그럼 나같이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이제 뭐 바가지 씌운다, 비싸게 팔아먹는다 이런 말을 듣는 거지. 중국제 후방 카메라 쓰는 파는 집들은 저렴하다, 착하다, 친절하다 이런 말을 들어 처먹고, 나는 소니 거 국산 걸로 작업을 하니까 나는 바가지 씌운다 이런 말 듣는 거야. 사기 맞았다. 내가 여러분 사기친다는 거를 잘 모르는, 모르는 개돼지에게 설명해 주겠습니다. 사기치는 거를 모른다는 이 개돼지들은 뭘 의미하느냐? 잘 봐. 십오만 원을 받고 작업을 안 해주거나 땡 까먹을 때, 그걸 받고 튀었을 때 사기라고 하는 거고, 십오만 원 받고 국산 거 소니 걸 팔아먹는데 왜 사기야? 심지어는 순정 가니쉬에다가 작업할 때는 내가 이십에서 삼십만 원 받거든요. 그건 왜, 그거는 사기가 아니지. 심지어는 수입차 전문 매장에서 작업을 하잖아. 후방 카메라 삼십만 원 받아. 인터페이스 빼고 삼십만 원 받고 인터페이스 끼면 오십오만 원 받아먹는데, 그럼 그거는 사기가 아닌가? 원가 얼마 안 맥히는데? 뭔 개소리 하세요 여러분들. 그럼 순정 카메라 얼마냐? 서비스 하면 삼십만 원 받아. 그럼 그것도 사기야? 공임, 시간, 내 노하우, 내가 기술 배운 시간이 이십오 년간 배웠는데 왜 그게 사기고 그거지? 사기의 뜻도 모르는 개돼지들이 그런 개소리들을 해요. 뭐 윤곽사는 왜 내가 올려놓고 떠드느냐? 목이 아프니까, 폐가 안 좋아요 제가. 옆집들이 저런 거 저런 걸 하니까 막 안 좋은 걸 막 공기 중으로 뿌려. 당연한 줄 알아. 좀 떠들면 모가지가 아파요. 추운 날만 되면 이게 막 그래. 그래서 코하고 귀가 막 가려워. 이비인후가 다 가려우니까 막 긁는 거야. 또 어쨌거나 후방 카메라 작업, 샤크 작업할 때도 정중앙에 달고 고정을 확실하게 시킨 다음에 선정리만큼 칼같이 하자. 대충 하지 말고 싸게 해주는 척 쇼하지 말고 십만 원, 팔만 원짜리 중고차 팔지 말자. 제발 부탁이다. 예. 오늘의 한 줄 평, 고진감래. 예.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